자, 이제 삼각함수에서 마지막 부분, 이제 힐링하는 시간을 가질 거야. 우리 앞에서 사인 법칙이랑 코사인 법칙을 배웠어. 그러면 그 내용들을 바탕으로 이제 삼각형의 넓이나 사각형의 넓이에 대해서 조금 더 간단하게 표현하는 방법을 배울 건데, 여기는 내가 방금 말했듯이 힐링하는 구간이야. 식 세우기는 굉장히 쉬운데 우리 수업 시간에서 말한 적 있지. 과정이 아무리 좋아도 답이 틀리면은 의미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여기는 식 세우기는 편한데 그 계산 과정에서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 있어. 여러분들이 계산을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식을 세우시고 정확하게 답을 내는 것까지, 계산력까지 연습을 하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우선 삼각형의 넓이부터 한번 볼까? 그러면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이 S라는 삼각형, 넓이가 S인 ABC라는 삼각형이 있는데 어떻게 구할 거냐? 여기를 이제 B 각도라고 하니까 높이를 따져보면은 여기 H라는 애는 C의 sin B라고 볼 수 있어. 맞니? 그러면은 넓이 전체는 밑변을 A로 할 거니까 S라는 애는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C의 sin B 이렇게 의미를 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내가 C와 A 그리고 그 사이각, 끼인 각을 알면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는 거니까 해당 내용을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 거야. A, B 그리고 끼인각 C, 그 다음 BC 그리고 끼인각 A, 그 다음 CA 끼인각 B. 그러면 내가 두 변을 알고 그 끼인각을 알고 있으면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라는 거지. 그 다음에 그 밑에 내용을 보면은 이 내용에서 식변환만 한 거야. 우리 사인 법칙 이용하면은 사인 법칙 뭐였지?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는 사인 C분의 C는 이 R이라는 사인 법칙을 이용했었어. 이 R은 뭐였지? 그렇지. 외접원의 반지름이었어. 그러면 A라는 애는 2R의 사인 A. 그 다음에 B도 마찬가지고 2R의 사인 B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할 수 있을 거야. 그러면 요 A, B 대신에 2R의 사인 A, 2R의 사인 B를 넣으면 아래에 있는 식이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요 사인 C 대신에 2R분의 C를 넣게 되면은 여기 4R분의 ABC라는 내용이 나올 거야. 그러면 요 공식 외울 필요 있어 없어? 없다고. 왜? 사인 법칙에서 다 유도된 거니까. 그치? 뭐 외운다고 하면은 내가 말리진 않겠지만 외울 필요가 없다라는 거지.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은 뭐만 있으면 돼? 뭐만 알고 있으면 돼? 이건 외워야지. 이건 외워야지. 이 공식에서 A랑 B 그 다음에 사인의 값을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유도가 가능하다는 거지. 외울 필요 있어 없어? 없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여태까지는 외접원의 내용을 했다면 내접원의 내용을 한번 배울 거야. 내접원. 우리 외접원에서 외접원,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얘를 접하게 이렇게 있었어. 그럼 외접원의 특징은 뭐였지? 여기 요 점은 무슨 심이었어? 외심이었어. 외심의 특징은 이 외심에서부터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반지름으로 다 같았다라는 게 특징이라면 안에 있는 내접원이라는 애는 삼각형 이렇게 있고 이 안에 원이 이렇게 들어있어. 그럼 얘는 내심이기 때문에 우리 내심은 어떻게 구했지? 내심 어떻게 구했지? 각의 이등분선이었어. 해당 각들의 전부 이등분선 이렇게 있었어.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이 내심이었어. 그러면 여기서부터 각 변까지에 이르는 거리가 다 어때야 돼? R, 그 다음 여기서 수직으로 여기도 R이고 여기도 R이야. 그러니까 이 내심에서부터 각 변까지의 거리가 전부 다 R이니까 어떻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냐? 이렇게 내가 잘라서 보면 여기도 R이야. 여기도 수직, 여기도 수직 이렇게야. 그럼 이 삼각형 전체의 넓이는 이렇게 구할 수 있나 봐. 여기 요 삼각형 넓이 구해보면은 2분의 AR이고 여기 위쪽 삼각형 넓이 구하면 2분의 BR, 그 다음 여기 구하면은 2분의 CR, 다 더하면 삼각형 ABC야. 그럼 삼각형 ABC라는 애는 2R로 내가 묶어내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의미를 하는 거니까 삼각형의 넓이를 요 R을 구해라 라는 내용이 문제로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겠지. 요거는 뒤에 가서 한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 헤론의 넓이 공식이라는 게 있어. 헤론의 넓이 공식. 방금 우리가 배웠던 내용은 2분의 1 AB에 그리고 끼인각 sin C 이런 식으로의 넓이를 구했었는데 얘는 지금 각을 하나를 무조건 알아야 됐거든. 끼인각 하나를 무조건 알아야 됐었어. 그런데 그냥 길이만 주어졌을 때, 길이만 세 개를 전부 다 알고 있을 때 구하는 특수한 공식이 있다라는 거지. 이 S라는 애는 세 변을 더해서 그것을 2로 나눈 거야. 3으로 나누는 거 아니야. 평균 아니야. 2로 나눌 거야. 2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 있고 곱하기 이 S라는 거에서 한 변 빼고 S라는 거에서 또 다른 한 변 빼고 S라는 거에서 또 다른 한 변 빼서 루트 씌우면 공식이 나와. 요거 하나 외워두셔야 돼. 요거는 공식을 유도할 수 있긴 한데 유도는 여러분들이 밑에 내용을 보시고 이해만 하시면 돼. 뭐 이 공식은 외우는 게 훨씬 빠르지 현장에서 문제 풀면서 유도해서 문제 풀려고 그러면은 유도하는 과정이 꽤나 길기 때문에 조금 복잡해. 그래서 요거는 외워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 뭐 공식은 이렇게 유도할 수 있어. sin A라는 애는 루트 사인 제곱 A일 거야. 근데 삼각형에서 사인 A 값은 무조건 양수가 될 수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얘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A로 바꿔서 써도 돼. 플러스 마이너스 안 붙어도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1 마이너스 코사인 A. 그럼 얘 뭐로 바꿀 수 있어? 그렇지. 코사인 법칙으로 또 바꿀 수 있어. 이런 식으로 합차로 쪼개가지고 각각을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전개를 해서 구해낼 수 있고, 요거 시너지의 문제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직접 내가 설명하는 거는 건너뛰도록 하고, 요 공식, 헤론의 넓이 공식 외워두셔야 된다라는 거. 외워두시면은 뭐 안 외워도 풀 수 있긴 해. 풀 수 있긴 한데 외워두시면 조금 더 빨리 풀 수 있기 때문에 하나 외워두시는 거 추천드려. 그 다음에 사각형의 넓이 한번 볼까? 사각형의 넓이는 오히려 훨씬 쉬워. 우선 평행사변형의 넓이, 그 다음에 일반 사각형의 넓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볼 건데 평행사변형 먼저 볼게. 자, 일단은 평행사변형의 특징 먼저 봐야 돼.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똑같아야 되고 여기 여기 똑같아야 돼. 그 다음에 여기 각의 크기 얼마니? 이웃한 두 각의 합은 항상 180도, 즉 파이가 나와야 돼. 그러니까 여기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 다음에 마주본 두 각의 크기는 똑같아야 돼. 그러면 사인 세타랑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랑 값 똑같은 거는 우리가 삼각함수의 그래프에서 이미 알고 있던 내용이야. 그러면 내가 A, B, C라는 요렇게 삼각형을 넓이를 구하나, 요렇게 넓이를 구해서 두 개를 곱해보면은 2 곱하기 2분의 1에 AB 사인 세타야. 그러면 요거 요거 없어지면 AB 사인 세타 나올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혹은 내가 요렇게 안 구하고 대각선을 이런 식으로 그었다. 그럼 여기 파이 마이너스 세타야. 여긴 그대로 B였을 거고, 그러면 A, B, D 삼각형 넓이 구해봐도 A, B에 2, 그 다음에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데 얘가 뭐라고? 사인 세타라고. 그러면 얘랑 결국에 2분의 AB 사인 세타랑 똑같이 나올 거고, 그게 합동인 애가 두 개 있는 거니까 곱하기 2 하면 결국에 똑같은 식이 나온다는 거지. 이해됐지? 그 다음에 요거 AB에 AB 곱하고 사인 세타 요거 구할 수 있는데 요거는 증명으로 하나 볼게. 일단은 요 공식은 외워두셔야 돼. 여기에서 일반 사각형에서 AB는 대각선의 길이야. 대각선의 길이야. 변의 길이 아니야. 대각선의 길이야. 평행사변형은 변의 길이었지만 사각형에서의 넓이는 두 대각선의 길이고 그 안에 끼인 각 세타 혹은 파이 마이너스 세타 관계 있어 없어? 없다는 거지. 어차피 똑같은 값이니까. 자, 사각형의 넓이는 여기 유동하는 거 하나만 볼게. 우선은 이 넓이 전체 S라는 거는 요 사각형 4개, 삼각형 4개를 각각 더한 거랑 똑같아야 해. 그러면 여기 지우고 잠깐 보면 하나하나 넓이를 좀 구해볼게. 그러면 여기 얘는 2분의 1에 XP의 사인 세타야. 그 다음에 얘는 2분의 1에 XQ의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데 사인 세타랑 똑같아. 그 다음에 여기는 2분의 1에 QY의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여기는 2분의 1에 PY의 사인 세타. 파이 마이너스 세타나 사인 세타나 값이 똑같으니까 지금 전부 다 그냥 세타라고 내가 통일을 한 거고, 2분의 1의 사인 세타로 한번 묶어볼게. 2분의 사인 세타로 내가 묶어보면 여기서부터 XP 더하기 XQ 더하기 그 다음에 QY 더하기 PY 이렇게 나올 거야. 맞니? 그러면 요거 내가 X로 묶어내면 X로 P 더하기 Q 이렇게 묶어내고 더하기 얘는 Y로 내가 묶어내면 P 더하기 Q 이렇게 나오면 해당 내용은 X 더하기 Y에 P 더하기 Q라고 볼 수가 있어. 근데 P 더하기 Q가 뭐지? 요 대각선 하나고 X 더하기 Y가 뭐지? 요 대각선 하나야. 그러니까 2분의 1에 각각의 대각선을 A, B라고 한다면 A, B 끼인각 사인 세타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다. 마찬가지로 유도하는 공식을 뭐 유도는 크게 어렵지 않았고 알아두면 당연히 좋은 거고, 만약에 유도하는 과정을 이해를 했다면 공식은 하나 외워두셔야 돼. 언제까지 써먹어? 수능 때까지 써먹어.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우리 삼각함수 내용은 모두 마쳤고, 이제 다음 내용은 이제 수열인데, 수열 내용은 조금 더 자세하고 천천히 나갈 거니까 일단 삼각함수는 여러분들이 지금 배운 내용이 수능 때까지 쭉 써먹는 내용이니까 너무너무 중요하고 꼭 100% 이해하고 알고 계셔야 돼. 그럼 이만.